어딘가 모르게 내 PPT 디자인이 촌스러워 보인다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로티비입니다. 우리가 보고서, 기획서나 제안서 혹은 강의안을 작성할 때 내용도 신경 쓰지만 디자인에도 많은 신경을 쓰게 됩니다. 보통 피피티의 디자인은 이미지, 폰트, 색감 배치 이 세 가지가 좌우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미지 같은 경우는 스톡 이미지 사이트를 이용하면 쉽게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죠. 대표적으로 몇 가지 소개해드리자면 감성적인 사진을 원하신다. 그럼 언스플래쉬, 좀 웃긴 사진은 그라티소그래피, 무난한 사진들은 픽사베이를 이용하면 되고, 난 흔한 건 싫다, 현질을 좋아하시면 셔터스톡 유료 사이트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무료 아이콘의 경우 플래티콘 이렇게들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아, 추가로 저처럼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사용하시는 분들께 꿀팁을 드리자면 이미지를 다운받기 위해 따로 사이트에 들어갈 필요 없이 간단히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삽입, 그림, 두 번째 스톡 이미지를 클릭하게 되면 우리가 다른 스톡 이미지 사이트에서 볼 법한 수많은 이미지가 나오는데 원하는 이미지를 클릭만으로도 다운로드 없이 즉시 적용 가능한 아주 효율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폰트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상업적으로도 쓸 수 있는 티몬체, 배달의 민족, 나눔 폰트 등등 너무 많기도 하고 다 아시는 내용이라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색감 배치인데 수많은 컬러 중에서 어떤 걸 써야 할지 이 부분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동시에 전반적인 디자인의 세련됨과 촌스러움을 가르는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런 건 색채학을 공부했거나 디자인 감각이 남다른 사람이 아니면 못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이 부분에 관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창작의 눈보다 잘 고르는 눈을 갖자입니다. 그 전에 먼저 하지 말아야 할 것부터 알려드릴 텐데 가능한 파워포인트에서 제공해드리는 표준색은 검정과 흰색을 뺀 나머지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쵸 도현씨?
그레이색이야.
아, 그레이색도 있군요. 여기서 말하는 그레이색은 흰색보다 조금 어두운 색을 말하는데 예를 들어 검정색 바탕에 흰색의 폰트를 사용하면 대비가 너무 강해서 눈이 불편한 느낌을 받는데 이때 흰색보다 조금 톤이 다운된 회색을 사용하고 배경 같은 경우는 톤을 조금만 올려서 진한 회색을 사용하게 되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눈이 편안해서 프레젠테이션처럼 발표를 할 때 쓰기 좋습니다. 어떻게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블랙, 화이트, 그레이 이 세 가지 색상 이외에 쓰실 수 있는 색은 여기 스포이트밖에 없습니다. 이제 나머지 색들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스포이트를 가지고 잘 만든 디자이너들의 포트폴리오를 훔치러 가볼까요? 아, 물론 색상이요. 구글의 검색창에 브로셔 템플릿이라고 검색을 하고 이미지 카테고리를 클릭하면 이렇게 수많은 브로셔 디자인들이 나오죠. 여기서 내 작업물 컨셉과 어울릴 만한 것을 고릅니다. 아, 저는 이게 좋겠네요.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다운로드 후 템플릿에 삽입해 사용해도 되지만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면 오른쪽에 디자인 미리 보기가 있는 상태에서 좌측에 PPT 창을 나란히 띄운 후 먼저 텍스트부터 해볼까요? 텍스트를 클릭한 후에 글자색 스포이드를 클릭하고 배경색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한 상태에서 드래그를 쭉 해서 원하는 색 위에서 마우스를 떼주시면 됩니다. 자, 배경색도 한번 해볼게요. 배경색은 배경 서식, 색, 스포이드를 클릭한 다음에 자, 원하는 색에서 손을 떼주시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자, 비교해 보시면 어떤가요? 추가적으로 디자인 감각도 기르고 다양한 색들을 참고할 수 있는 사이트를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핸스라는 곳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내노라하는 디자이너들의 작업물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여기서도 여러분들의 목적에 맞는 디자인들의 레이아웃을 참고하거나 저처럼 컬러를 가져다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디자인들을 보면서 하나씩 적용하다 보면 없던 디자인 감각도 생겨나겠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요약해보면 내가 모든 걸 창조하려 하지 말자, 잘 만든 걸 잘 가져다 쓰자 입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